카스카이스의 햇살은 여전히 눈부셨지만 아멜리아의 마음은 늘 한구석이 그늘져 있었다. 72해를 살아온 그녀의 작은 집 창가에는 빛바랜 결혼사진 하나가 놓여 있었다. 5년 전 세상을 떠난 남편 주앙, 그의 온화한 미소는 사진 속에 박제되어 아멜리아의 외로움을 달래주지 못했다. 그녀는 정성껏 가꾸는 작은 정원의 장미를 돌보며 혼잣말을 건네곤 했다. 주앙, 이 장미는 당신이 참 좋아했었지. 깊은 한숨이 장미 향기 속에 흩어졌다. 주말이면 리스본에 사는 손녀 클라라가 찾아왔다. 20 후반의 그래픽 디자이너인 클라라는 할머니의 적적함을 덜어주고 싶었다. 어느 날 클라라는 태블릿 PC를 선물하며 말했다. 할머니, 이걸로 세상 사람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예쁜 사진도 구경하세요. 아멜리아는 복잡한 기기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작은 호기심을 느꼈다. 클라라의 도움으로 페이스북에 가입한 아멜리아는 서툴지만 자신의 소소한 일상을 올리기 시작했다. 정원에서 캔 감자, 카스카이스의 푸른 바다 풍경, 새로 뜬 레이스 손수건 사진들. 좋아요 하나에도 소녀처럼 기뻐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카르도 실바라는 이름의 남자가 그녀의 게시물에 꾸준히 다정하고 시적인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다. 아름다운 카스카이스의 풍경만큼이나 아름다운 감성을 지니셨군요, 아멜리아님. 그의 프로필 사진은 은퇴한 브라질 건축 사업가로 포르투갈에 정착하여 여생을 보내고 싶어하는 매력적인 중년 남성의 모습이었다. 아멜리아는 그 사진이 도용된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리카르도는 아멜리아에게 개인 메시지를 보내며 본격적으로 다가왔다. 그는 아멜리아의 외로움에 깊이 공감하는 듯했고 그녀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척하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당신처럼 순수하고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분을 이제야 만나다니 신의 축복입니다. 그는 아멜리아가 좋아하는 시인 페르난두 페소아의 시 구절을 인용하며 감성적으로 접근했다. 내 가슴은 항구보다 조금 더 커서 모든 고통을 담을 수 있다오. 아멜리아는 그의 섬세함에 마음이 끌렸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아멜리아는 리카르도에게 깊이 빠져들었다. 그의 달콤한 말과 관심은 사별한 남편 이후 처음 느껴보는 설렘과 위안을 주었다. 밤늦도록 태블릿을 손에서 놓지 못했다. 가끔 리카르도가 보내오는 짧은 음성 메시지는 낮은 중저음의 매력적인 목소리였지만 항상 주변이 시끄럽거나 통신 상태가 좋지 않다는 핑계가 따랐다. 아멜리아는 그 목소리를 반복해서 들으며 그의 존재를 상상했다. 리카르도는 곧 포르투갈로 가서 당신과 함께 여생을 보내고 싶다며 미래를 약속했다. 카스카이스의 바닷가에서 당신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고 싶어요. 나의 아멜리아.
그는 때때로 나의 뮤즈 혹은 나의 마지막 사랑 이라는 애칭으로 아멜리아를 불렀다. 아멜리아는 그와의 미래를 꿈꾸며 삶의 활력을 되찾았다. 잊고 지냈던 화장도 하고 새 옷도 사 입었다. 그녀가 주안과의 행복했던 추억을 이야기할 때 리카르도는 잠시 침묵하거나 진심으로 안타깝군요 같은 건조하지만 솔직해 보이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다. 아멜리아는 그것이 그의 깊은 공감 능력 때문이라고 믿었다. 어느 날 리카르도는 브라질에서의 사업 정리 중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다며 처음으로 금전적인 도움을 요청했다. 중요한 건축 자재 통관 문제로 급히 세금이 필요하다는 것이었다. 아멜리아, 당신 외에는 아무도 이런 부탁을 할 사람이 없어요. 이 문제만 해결되면 바로 당신에게 갈 수 있는데. 정말 미안하지만 혹시 3,000유로 정도만 빌려줄 수 있을까요? 아멜리아는 당황했고 망설였다. 평생 누구에게 돈을 빌려본 적도 빌려준 적도 거의 없었다. 하지만 리카르도에 대한 깊은 신뢰와 그와의 미래에 대한 기대로 남편이 남긴 유산의 일부를 은행에서 찾아 송금했다. 돈을 보내고 난 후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꼈지만 그럴 리 없어. 그는 좋은 사람이야. 그의 목소리는 진실했어라며 애써 외면했다. 리카르도는 돈을 받자마자 감격에 찬 목소리로 당신은 나의 천사요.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소 라고 했다. 클라라는 할머니가 누군가와 매일 즐겁게 메시지를 주고받고 표정이 밝아진 것을 보고 처음에는 긍정적으로 생각했다. 할머니, 남자친구 생기셨어요? 농담도 건넸다. 하지만 얼마 후 할머니의 부탁으로 공과금 이체를 도와주다가 통장에서 큰 돈이 빠져나간 것을 우연히 발견했다. 할머니가 수줍게 언급하는 리카르도의 이야기가 어딘가 미심쩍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브라질 사업가가 갑자기 왜 할머니한테 돈을 빌려요? 그것도 그렇게 큰 돈을? 클라라는 리카르도의 페이스북 프로필을 몰래 조사하기 시작했다. 구글 이미지 검색을 통해 그의 프로필 사진이 사실은 아르헨티나의 한 은퇴한 의사의 개인 블로그에서 가져온 사진임을 알아냈다. 로맨스 스캠 사례를 검색하며 유사점을 발견하고 등골이 서늘해졌다. 사기꾼들은 종종 신뢰감을 주는 직업이나 배경을 가진 인물의 사진을 도용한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클라라는 아멜리아에게 자신의 조사 결과를 조심스럽게 알렸다. 할머니, 이 사람 좀 이상해요. 사진도 다른 사람 거고 돈 요구하는 방식도 전형적인 사기 수법이랑 너무 비슷해요. 하지만 아멜리아는 마치 자신을 공격하는 것처럼 받아들이며 강하게 반발했다. 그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네가 뭘 안다고 함부로 말해? 네가 질투하는 거니, 클라라?
리카르도에 대한 믿음은 오히려 더욱 강화되었고 클라라가 자신들의 순수한 사랑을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리카르도가 자신에게 보여준 진심을 믿었다. 그가 가끔 보여주었던 망설임이나 자신의 슬픔에 건넸던 짧지만 진솔해 보였던 위로의 말들이 떠올랐다. 그런 사람이 사기꾼일 리 없어. 리카르도는 아멜리아가 순진하게 클라라의 의심에 대해 이야기하자 더욱 교묘하게 아멜리아를 조종했다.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군요. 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강하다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어요. 나의 용감한 아멜리아. 그 아이는 아직 어려서 진정한 사랑의 깊이를 모르는 것뿐이요. 그는 아멜리아에게 클라라의 말을 듣지 말고 자신과의 관계를 비밀로 하라고 종용했다. 아멜리아는 클라라에게 차갑게 대하기 시작했고 손녀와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다. 아멜리아는 정원의 장미를 보며 리카르도와의 미래를 그렸다. 그가 오면 함께 이 정원을 가꿀 것이라고, 그에게 포르투갈 전통 음식인 바칼라우 요리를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며 혼자 미소 지었다. 시간이 흐르고 리카르도는 또다시 돈을 요구했다. 이번에는 브라질에 있는 마지막 부동산을 처분하려는데 갑자기 구매자가 계약을 파기하려 한다. 위약금을 물지 않으려면 약간의 자금이 필요하다는 식이었다. 아멜리아는 이미 여러 차례 크고 작은 돈을 보낸 터라 망설였지만 리카르도의 간곡한 부탁과 이것만 해결되면 정말 모든 것이 끝난다는 말에 또다시 돈을 붙였다. 그녀의 통장 잔고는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리카르도는 드디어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어요. 이제 당신에게 갈 수 있게 되었어요 라며 기쁜 소식을 전했다. 하지만 포르투갈로 오는 비행기표와 초기 정착 자금으로 1만 유로가 마지막으로 필요하다고 말했다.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며 이 돈만 있으면 바로 아멜리아 곁으로 갈 수 있다고 애원했다. 이 돈만 있으면 우리는 카스카이스의 저 푸른 바다를 보며 영원히 함께할 수 있어요. 당신을 위해 내가 직접 집을 설계할 겁니다. 아멜리아는 이미 너무 많은 돈을 보냈기에 깊은 고민에 빠졌다. 하지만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말과 영원히 함께라는 환상, 그리고 자신이 꿈꿔왔던 리카르도와의 행복한 노후에 대한 갈망이 그녀의 이성을 마비시켰다. 결국 그녀는 주앙과 함께 살던 유일한 재산인 이 작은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기로 결심하고 무거운 발걸음으로 은행으로 향했다. 창가에 놓인 주앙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다. 미안해요, 주앙. 하지만 나도 행복해지고 싶어요. 이게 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요.
클라라는 최근 할머니의 행동이 어딘가 불안해 보이고 큰 돈이 오가는 듯한 통화 내용을 우연히 엿듣고는 심상치 않음을 직감했다. 할머니가 은행으로 향하는 것을 보고 몰래 뒤따라갔다. 은행 창구에서 대출 상달받는 할머니를 발견한 클라라는 필사적으로 할머니를 말렸다. 할머니, 제발 이러지 마세요. 이 사람 사기꾼이에요. 그녀는 자신이 밤새도록 모은 결정적인 증거들을 할머니 앞에 내밀었다. 리카르도가 보낸 자신의 브라질 집 사진이 사실은 고급 호텔 예약 사이트에 올라온 홍보용 사진이라는 것. 리카르도가 언급한 브라질 건축회사가 존재하지 않는 유령회사라는 서류. 그리고 그가 아멜리아에게 돈을 송금하라고 알려준 계좌가 이미 여러 금융사기에 연루된 해외 계좌라는 금융감독원의 경고문까지. 아멜리아는 엄청난 충격과 혼란에 휩싸였다. 클라라가 내민 증거들은 너무나 명백했다. 떨리는 손으로 리카르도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는 받지 않거나 지금 중요한 회의 중이라 바쁘다. 나중에 통화하자. 나의 사랑이라는 짧은 메시지만 남기고 연락을 피했다. 그의 목소리는 평소처럼 다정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기계적인 느낌이 들었다. 그때 클라라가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냈다. 그녀는 국제 로맨스 스캠 피해자들이 정보를 공유하는 온라인 포럼에서 리카르도가 과거 아멜리아에게 보냈던 짧은 음성 메시지의 목소리가 다른 여러 피해자들이 공개한 사기꾼의 목소리와 소름 끼치도록 동일하다는 것을 발견한 것이다. 심지어 사용하는 어투와 감미로운 단어 선택까지 유사했다. 클라라는 그 음성 파일들을 아멜리아에게 들려주었다. 수십 명의 다른 여성들에게 나의 뮤즈, 나의 마지막 사랑이라고 속삭이는 리카르도와 똑같은 목소리였다. 아멜리아는 모든 것이 거짓이었음을, 자신이 철저히 기만당했음을 깨닫고 은행 바닥에 절망감과 함께 주저앉았다. 아니야, 아닐 거야. 그녀의 중얼거림은 차가운 은행 공기 속에 공허하게 흩어졌다. 수치심과 배신감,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깊은 자책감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녀가 믿었던 사랑, 그녀가 꿈꿨던 미래, 그 모든 것이 한낱 신기루에 불과했다는 잔인한 현실이 눈앞에 펼쳐졌다. 아멜리아는 자신이 평생 모은 돈의 상당 부분을 잃었음을, 그리고 무엇보다 믿었던 사람에게 철저히 배신당했음을 깨닫고 깊은 슬픔과 자책감에 빠졌다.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방에만 틀어박혀 빛바랜 결혼사진 속 주앙의 얼굴만 바라보았다. 내가 어리석었어요, 주앙. 당신을 볼 면목이 없어요. 그녀의 뜨개질 바늘은 먼지가 쌓인 채 구석에 놓여 있었다. 리카르도에게 선물하려던 고급 캐시미어 스웨터는 반쯤 떠진 채였다. 클라라는 묵묵히 할머니 곁을 지키며 위로하고 따뜻한 수프를 끓여주었다.
처음에는 할머니의 완고함에 화도 났었지만 모든 진실이 밝혀진 후 깊은 절망에 빠진 할머니를 보니 안타까움과 연민만이 남았다. 할머니 잘못이 아니에요. 그놈이 나쁜 놈이에요. 할머니는 사랑을 믿었을 뿐이에요. 외로워서 기댈 곳이 필요했을 뿐이라고요. 클라라는 할머니를 꼭 안아주었다. 시간이 흘렀다. 카스카이스의 바다는 여전히 푸르렀고 아멜리아의 정원에는 어김없이 장미가 피고 졌다. 아멜리아는 클라라의 진심 어린 간호와 위로, 그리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성찰하는 과정을 통해 조금씩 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잃어버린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은 곁에 있는 가족이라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그렇게 쉽게 달콤한 말 몇 마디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고통스럽게 깨달았다. 그녀는 자신이 리카르도의 거짓된 말 속에서 스스로 환상을 만들어냈다는 것도 인정해야 했다. 리카르도는 페이스북 계정을 삭제하고 완전히 자취를 감추었다. 그가 사용한 IP 주소는 서아프리카의 한 국가로 추적되었지만 그를 법적으로 처벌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했다. 아멜리아와 클라라는 무력감을 느꼈지만 아멜리아는 어느 날 아침 창밖의 햇살을 보며 낮은 목소리로 다짐했다. 더 이상 그의